기회를 주셨음을 빼앗기지 않고 악인의 길에서 불의한 생각에서 돌이키며 너그럽게 용서하시고 긍휼을 아끼지 않는 하나님께 순간순간 돌아가야 함이 우리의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인생의 길이 아버지가 보실 때는 아님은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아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입에서 나간 말씀은 반드시 주님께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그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기에 모든 일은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이루어짐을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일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사람 아버지의 손길이 나타납니다. 형통함이 나타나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 교우 누가 시험을 본다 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그 사람에 대한 그 마음이 있습니다. 기뻐하세요. 그 가정을. 제가 누구를 이렇게 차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 길이 어떤 길인지도 모르고 혈연과 그 무서운 관계를 접고 어떤 길인지도 모르고 묵묵히 이 길을 왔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태의 문을 연 거야. 그러시면서 제사장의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종의 축복을 그 가정에 주신 거예요. 이게요, 넘본 줄 아세요? 돈의 액수에 넘본 줄 아세요? 솔직히 말해서 아이가 태어났는데 종의 축복을 받았다. 다 받은 거죠. 근데 그자가 시험을 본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 마음을요. 전 지금도 빌립의 일이라면 맨발 벗고 뜁니다. 딱 한 가지 이유예요. 잘 모르는데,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잘 모르는데 그 혈연의 관계를 접고 그 눈에서 눈물 나는 걸 보면서 등을 돌리고 이 길을 온 거예요. 그거 하나로 끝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요와 같은 장로의 축복을 받을 겁니다. 왜 그러는지를 알거나 저 목사가 왜 저러냐 도대체 저 집만 갖고 그러냐, 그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내가 복을 구할 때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이 베풀어야 됩니다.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해야 함은 이전 환난은 잊어졌고 주님 앞에 숨겨졌으므로 곧 죄사함으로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을 생각하지 아니할 것으로 약속하셨으므로 남은 시간은 바르게 걸어가야 돼요. 오직 위의 것을 바라고 구하고 찾아 구습을 쫓는 옛사람의 체질을 자꾸 벗어야 합니다. 이것이 영적 싸움이에요. 우리의 몸은요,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주와 합한 자로 한 영이 되기만을 매일매일 구하고 점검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이에요. 우리 몸은 성령이 계시는 집이에요. 여기가 우리의 것이 아닌 아버지의 고난의 값으로 치워졌기 때문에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남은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예요. 이름은 지혜라고 줬는데 지혜가 무슨 뜻인지도 몰라. 그 지혜는 세상 지혜를 지금 사람들이 말하는데 하늘 지혜를 받게 되면 세상 지혜는 따라옵니다. 자꾸 땅의 것 바라보면 미련을 갖고 불의한 자로 살도록 미혹하는 사단에게 속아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천국입니다. 보이는 이 땅은 잠깐의 시간이에요. 보이지 않는 천국은 영원한 시간이므로 참으로 이 땅에서의 시간은 예복을 준비하는 시간만으로 미련하여 땅의 사람들처럼 생각도 하고 말도 하며 행동하는 일은 버려져야 돼요. 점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자꾸 육신의 말을 하면 저하고는 대화가 끊깁니다. 영의 말을 해야 돼요. 하고 싶은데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영적인 이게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육의 말은요, 썩은 냄새가 나는 겁니다. 늘 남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하고 자랑하고. 영의 말을 해야 돼요. 영의 말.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되어지도록 허락하신 개개인에게 주신 사명을 잠시 살아가는 땅의 것 때문에 빼앗겨서는 아니 돼요. 어느 것에 우리의 가치를 두느냐예요. 그 가치에 따라 투자되어지는 것입니다. 보세요. 땅의 가치를 두면 땅에 투자됩니다. 자, 보세요. 어젯밤에 하나님이 새벽에 하나님이 제가 이제 마지막 끝부분을 정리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너희가 집을 큰 데서 가서 산다. 근데 그 등기가 내 이름이다. 그게 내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주님이 그러셨어요. 너희가 사는 곳이 너희 집이야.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들여지고 쓰여지는 것만큼 너희들의 처소도 점점 하늘의 신령한 복이 땅에 기름진 것으로 나타나.
어떤 사람이 정신의 문제가 왔는데 초청을 받아서 갔답니다. 고 목사님이. 얼마나 집이 큰지. 그런데 이 사람이 막 자기를 데리고 가는데 어떤 골방으로 가든 이게 내 방이에요. 왜 여기서 살고 계세요? 아, 무당이 그러는데 저 안방에서 살면 큰일 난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작은 방으로 들어오라 해서 여기서 살고 있어요. 내가 지금 넓은 곳에 살면 그게 내 집이에요. 그게 꼭 등기해서 내 것 이래야지 내 겁니까? 어리석고 해야죠. 어느 곳에 가치를 두느냐 이거예요. 땅에 가치를 둔다면 땅에 투자되어질 것이고 하늘에 가치를 둔다면 하늘에 투자되어지는 간단 명료한 법칙입니다. 한 길을 걸어갈 때 다리가 평평하고 바르게 걸어갈 수 있지만 반쪽으로 걸어갈 때는 불편함 속에 지속할 수 없는 것처럼 세상을 걸쳐서 기웃거리며 가는 천국길, 생명길은 꾸불꾸불 어지럽습니다. 결단입니다. 오직 주님 바라며 주님으로 붙들며 세상과는 맞지 않는 의식구조로 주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기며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인생으로 남은 시간 드려지도록 오직 표대를 향하여 주님 바라며 달려가는 자가 지혜로운 자로 영리한 자예요. 그 자가 명철한 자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데 주님에게 드려지고 주님에게 순종되어진 것들 영원히 남게 돼 있어요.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왜 어떻게 여기 섰는가. 저 있잖아요. 평신도 때부터 무섭게 헌금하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무섭게 헌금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제가. 그때 막 나이도 많고 막 기라성 같은 그 여자 많은 중에서요. 너무나 헌금을 많이 하니까 저를 탁 여성교 회장을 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난리들이 나죠. 나이도 어리고. 하나님 보신 겁니다. 그때 제가 넉넉해서 그랬는 줄 아세요? 제가 어느 날 새벽 예배를 가는데 하나님이 이러셨습니다. 야, 자꾸 헌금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야. 야, 하늘은, 천국은 아버지 집은 본점이다. 니네 교회는 지금 지점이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헌금을 썼게요? 지점, 무슨 교회 이렇게 쓴 거예요, 제가. 제가 물질에 대해서 많이 다룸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물질로 인하여 많이 많이 연단을 받았으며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무섭게 드리게 하는 그것도 주시면서 오늘 저에게 물질 심부름을 시키는 거예요.
제가 어떻게 끌려왔다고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도 봅니다. 예물을 무섭게 던지는 사람 아니나 다를까 하늘에서 영을 딱 잡으니까 주의 종이다. 하나님은 다른 거 안 보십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영원 불멸한 것은 없으나 하나님께 드려지고 희생되어 헌신된 것들은 절대로 가만 계실 수 없어요. 아버지는 60배 100배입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봐. 이제 여러분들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제발 좀 보시는 시간까지 기다리고 있어 보세요. 천국을 준비하는 여정에 다른 것으로 빼앗기는 흐느적거리는 발걸음이 되는 자처럼 불쌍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없어요. 근데 제정신이 아니고 치매가 걸리니까 그냥 끌려가는 거야. 이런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해야 할 것들. 1번. 세상 신이 유혹할 수 있는 틈새를 막아내야 합니다. 그 중에 제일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예물의 비밀이 다라는 것입니다. 예물을 통해서 천국을 침노해 갈 수 있는 사단을 무력화시킬 수 있기에 예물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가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지금 내 것을 훔치겠다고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없으시고 못 내고 싶으시면 내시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눌리지 마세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공급을 받고 싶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고 싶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해보세요. 해봐야 알지. 항상 해보지 않으면 남의 것만 보고 얘기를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전 제가 해보겠다는 거예요. 진짜 이 마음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장로님이요? 이렇게 같이 주의를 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열렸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2번, 모든 정신, 생각, 계획을 오직 아버지 나라 천국에 집중하여 그 모든 것들을 천국 중심으로 인도받는 것입니다. 땅의 모든 일을 천국 중심으로 인도받는 거예요. 세 번째, 성령의 충만함을 놓치지 않으려고 자신만이 갖는 영적 관리법이 있어야 합니다. 손해나지 않도록 대화나 교제 속에서 영적 민감함으로 빼앗기지 않는 총명함이 필요합니다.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육신의 마스크와 같은 보호책을 갖고 있어야 돼요. 왜 감기 걸리면 마스크 쓰죠? 싸든가 뭔가 할 때 왜 마스크 쓰죠? 걸리지 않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하고나 교제는 금물입니다. 네 번째, 주신 시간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야무져야 해요. 전 그래서 한 가지 일을 할 때 한 가지 안 해요. 걸어야 되죠? 걸어야지 기도하죠. 어떻게 춥게 합니까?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에너지가 나가는 일인 줄 아세요? 걸을 때 말씀 듣고 기도하고 세 가지 하는 거죠. 시간이 없으니까. 야무져야 돼요. 무엇보다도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하여 말씀과 기도 속에서 인도받아야 합니다. 저는요, 수없이 비행기를 타고 우리가 그런 데 있었고 집회 한 번도 나는 제정신을 가만히 앉아서 간 적이 없어요. 시작해서부터 갈 때까지 제가 마지막 내리기 한 30분 전에 또 예민하기도 하지만 계속 성경을 봤어요, 저는. 그리고 들었습니다. 그냥 보내지 않았어요. 또 어느 때는 비행기를 갈아타야 되네요. 가만히 멍청하게 안 있었어요. 내가 중국을 그렇게 다니면서도 다른 사람들 앉아서 막 이야기하죠. 나는 항상 혼자서 그 짧은 시간을 제가 그랬어요. 이 길로 올라 그랬는지 어쨌는지. 섞이지 않았습니다. 잠깐 15분, 우리 전에 그 단체에서는 그런 거 있잖아. 15분 휴식입니다. 막 내려가서 자기들끼리 이야기해요. 저는 빨리 방으로 들어와요. 누워요. 쉬어요. 그리고 빨리 물을 마시고 또 혼자 내려가요. 나는 항상 내 관리를 혼자 그렇게 했어요. 그것이 참 많은 유익이 됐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혼자 산도 올라가 봤다고. 나를 자꾸 테스트 해본 거예요. 내가 잘 견디나. 야무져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해서 천국의 상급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명 감당의 모든 것이 쓰여져야 합니다. 내 재능도 건강도. 여러분, 세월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오직 천국과 주님 외에는 그 어느 것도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묶임에서 풀려지는 자로 오직 주님에게만 묶여지고 주님에게만 투자되어지는 자로 서야 합니다. 주님에게 묶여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를 안아주고 아이를 봐주는 것도 그 아이가 주의 길을 가기 때문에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냥 할머니가 아이를 안아주고 이런 게 아닙니다.
제가 그 아이를 만나서 안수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할아버지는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참 눈으로 보면 부족한 것도 많고 내 양이 너무 안 차죠. 이 깐깐한 성격이 눈을 감는 거죠, 그냥. 너는 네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이다. 그 나는 뭐하러 가죠? 기도하러 가는 거죠. 방방마다 가서 보혈의 피를 기도하는 거죠. 한 번이라도 더. 그 큰애 등에다 탁 손을 얹고 기도하는 거죠. 바뀌어요, 걔가. 많이 많이 바뀌어요. 안 바뀔 수가 없죠. 부모가 서야 됩니다. 부모예요, 부모. 우리예요. 그리고 예물을 끊임없이 던지는 거예요. 부모, 아이 속에서 우리를 봐야 됩니다. 보여준 게 없잖아, 그동안에. 그 단체에서 뭘 보여줍니까? 정신없이 가서 돈 쓰고 크레딧 카드 긋고 이것만 보여줬죠. 봐야 됩니다. 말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정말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권고를 들을 수 있도록 매주간 하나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훈계를 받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뜻만이 아버지 세워지기에 하나님 저희들 정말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도 두리번거리고 세상의 많은 교회와 같이 한 교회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러한 생각처럼 미련하고 어리석고 불쌍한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 때문에가 아니라 그날에 주님 앞에 만나는 그 시간을 기다리는 저희들이 되어서 정말 순간순간 분분초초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정말 통회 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정말 남은 시간은 똑바로 할 수 있도록 하늘의 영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것으로 사는 줄 알고 발발 떨고 그거 없어지면 울고 그거 없어졌다고 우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땅에 두 발을 딛는 자가 아니요 하늘에 두 발을 디었다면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하늘의 것으로 살고 하늘의 것으로 인도함 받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문제의 원인은 나라는 것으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드려지는 예배 속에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식하는 심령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두루마기로 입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들어주소서 나의 주여, 내 영의 소원을 살피소서. 주가 주신 나의 이 생명 주 뜻대로 이끄사 어두워진 이 세상에 한빛 되게 하소서. 들어주소서 나의 주여, 내 영의 소원을 살피소서. 주가 주신 나의 이 생명 주 뜻대로 이끄사 썩어가는 이 세상에 소금 되게 하소서. 살아계신 주님, 너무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천국길을 열어주시고 이제 육신이 있는 이 땅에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천국을 준비하고 올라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하나님 아버지, 이제라도 저희들에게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영원한 처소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으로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주님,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육신대로 살다가 시간이 되어 숨이 멎는 날, 그때 가서 당황하며, 그때 가서 억울해하며, 그때 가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도록 어떻게 하든지 땅의 것에 매이게 하도록 네가 구원을 받았고 예수님 때문에 이 땅에서 편히 살 수 있지 않느냐라고 유혹하며 미혹하였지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그동안에 죄밖에 지은 것이 없는데 왜 이러한 비밀이 저희들에게 열려졌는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때문만이 아닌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루에도 수천 명씩 지옥으로 떨어져가는 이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이제 아버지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는 이 비밀 앞에 중보회개 예물과 중보회개 기도할 수 있는 특혜를 주시오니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예물 속에서 일하시고 예물 속에서 좌정하시며 예물의 모든 비밀이 있다고 말씀하신 주님, 하나님.